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입니다. 바깥쪽 7번 신천 프리덤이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바깥쪽에서 앞서 달립니다. 가운데서는 3번 홀리데이 퀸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원더풀 포춘, 그리고 5번 구글카, 1번 감동의 돌파가 안쪽에서 그 뒷선 두 마리는 8번 벨로시랩터와 4번 로이로이, 이 두 마리가 뒤쪽 밀려나 있습니다. 3번 홀리데이 퀸이 가운데에서 선두를 차지하면서 이제 3코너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구글카, 그리고 6번 아리드래곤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고, 뒤쪽에서는 2번 원더풀 포춘이 안쪽에, 그리고 1번 감동의 돌파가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7번 신천 프리덤이 바깥쪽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두권과 중위권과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쪽 3번 홀리데이 퀸, 바깥쪽 6번 아리드래곤, 그 사이에서는 5번 구글카가 3위로 따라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에서 3번 홀리데이 퀸이 안쪽에서 여전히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 6번 아리드래곤이 추격하고 있고 1번 감동의 돌파도 안쪽에서 3, 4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바깥쪽 8번 벨로시랩터가 어느새 3, 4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3번 홀리데이 퀸, 첫 승 도전에 나서 있는 3번 홀리데이 퀸이 과연 이번 경주 데뷔 후 첫 번째 우승을 만들 수 있을지, 바깥쪽 6번 아리드래곤이 열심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감동의 돌파, 바깥쪽에서는 8번 벨로시랩터, 이 두 마리가 3, 4위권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3번 홀리데이 퀸이 여유롭게 결승선을 통과했고 6번 아리드래곤 그리고 8번 벨로시랩터, 3번 홀리데이 퀸 11번째 경주에서 첫 번째 우승을 만듭니다. 부경제 3경주 홀리데이 퀸이 데뷔 후 첫 번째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3번 홀리데이 퀸이 여유롭게 결승선을 지났고 6번 아리드래곤, 3위권 승부에서는 가운데 8번 벨로시랩터가 웃었습니다. 3번